오늘은 말룸에서 Spirit Fabric 사용법을 알아볼게요. Spirit Fabric은 양모, 실, hex hash, 영혼으로 만들어요. 알겠죠? 사악한 대지, 공중 영혼이요. 이렇게 Spirit Fabric을 얻어요. 이걸로 Spirit Pouch를 만들어요. 이 개의 영혼을 저장하고 몹 처치 시 자동 수집해요. Soul Hunter 갑옷에도 쓰여요. 가벼운 마법 갑옷으로 영혼 피해와 낫 효율을 높여줘요. 좀 늦게 설명한 것 같네요. 일찍 했어야 했는데 그래도 빨리 해금하진 않았을 거예요. 아니, 사실은 그렇죠. Spirit 주입으로 이미 얻었을 거예요. 자, 여기 Spirit Fabric이 있고 이걸로 파우치를 만들어요. 농담 아니에요. 파우치는 정말 유용해요. 모든 종류의 영혼을 저장할 수 있거든요. 자, creeper를 처치해서 영혼이 어떻게 저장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영혼 실수 enchant가 있어서 많이 나왔네요. 보시다시피 모두 영혼 주머니로 들어가죠. Clickbait 아니라는 거 이제 아시겠죠? 방금 녹색 태그를 얻었어요. 보셨나요? 이렇게 저장되니까 inventory를 영혼으로 채우지 않아도 돼요. 관리하기 힘들거든요. Inventory를 많이 차지하고 관리하기가 꽤 귀찮잖아요. 자, 이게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줄 거예요.